목련꽃, 시 서연자, 낭송 김금자. 부드러운 살결의 기부인 자태를 까칠한 이방인 꽃샘 바람과 물오른 가지끝 연초록 잎새가 길 떠나려는 꽃잎을 붙잡는다. 우윳빛 피부 같은 미백의 꽃송이 하늘 향해 입 벌리고 너의 향기 불러내어 코끝에 담아서 하얀 미소 지으며 널 불러본다. 나지막한 너의 목소리, 봄처녀의 수줍은 파릇한 설렘으로 입맞춤하고 싶지만 아직은 긴 잠에 깨어나질 못하는 너와 가슴앓이 하고 싶다. 들여다 볼 수는 없지만 아름다운 목련꽃 추억은 행복한 기억이 담장 안에 웃음 짓고 봄의 세레나데가 귀에 들리는 듯 하얀 그리움 되어 휘날린다.